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미소에 왔어요. 정미소가 아니고 방간이에요. 방간에 왔는데 오늘은 옥수수 슬러 왔어요. 옥수수, 잘 익은 옥수수를 껍질을 벗겨서 밥을 해 먹거나 아니면 분말을 만들어서 수제비도 먹고, 그리고 또 국수도 만들어 먹고, 또 옥수수 찰떡이죠. 옥수수 찰떡도 만들어 먹어요. 오늘은 제가 옥수수 슬러 왔어요. 껍질 벗기러 왔는데 추억의 정미소입니다. 예, 여기가 정선군 북평면 나전에 있는 나전 정미소예요. 제가 옥수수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왔고요. 옥수수를 지금 슬러 여기 방앗간에 왔고, 방아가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예, 제가 오늘 이렇게 많이 옥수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옥수수를 가지고 와서 지금 옥수수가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예, 굉장히 많이 돌아가고 있죠.
괜찮은가? 어?
와.
몇 번 해놓을까? 5개? 4번 해야 되잖아. 그럼 4번.
여기다가 호박에다가 옥수수를 넣어서 옥수수가 지금 여기 기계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옥수수가 껍질이 벗겨지면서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죠. 옛날 정미소에 가면 큰 엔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엔진으로 하지 않고요. 저런 게 전기 모타로 다 하고 있어요. 저 전기 모타가 이렇게 방아를 지금 짚고 있습니다. 이 정미소는 이렇게 지붕 천정을 구성하는 게 나무들로 엉성엉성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엉성엉성하게 돼 있지 않으면 여기서 옥수수, 아니 그 쌀을 찌을 때 가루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가루들이나 먼지들이 날아갈 수 있게 이렇게 엉성엉성하게 지어놨어요. 여기 옥수수 기계들이, 정미 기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는데, 여기는 쌀도 찢고 옥수수도 찢고 밀가루 가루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필요한 그런 정미들을 여기서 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수수 껍질 벗기는 데인가 봐요. 수수도 벗기고 여기 전에 여기에서 메밀도 껍질을 벗겼어요. 메밀 능군다 그러죠. 자, 이렇게 많은 기계들이 있고요. 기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추억의 정미소입니다. 예, 추억의 정미소예요. 그리고 요런 데를 우리는 호박이라 그러죠. 호퍼죠. 호박. 여기다가 곡물을 넣으면 이 벨트를 타고 이 관을 통해서 벨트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다시 이쪽에 호퍼 위에 큰 호퍼에 들어갔다가 얘가 이렇게 그 정미를 하는 기계예요. 여기 안에서 맷돌이나 이런 데에 의해서 정미가 되겠죠.
아주 추억에 어린 그런 곳입니다. 여기 대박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아주 추억의 정미소입니다. 추억의 정미소. 예, 여기는 이제 쌀 등겨라 그러죠. 쌀 껍질이나 이런 등겨들이 나오는 데고, 옛날 기계들이 쓰던 게 기계들이 아주 즐비하게 널려 있어요. 자, 우리는 이런 정미소에서 쌀을 빻고 쌀을 껍질을 벗기고 정미를 한다 그러죠. 정미를 하고 또 여기에서 우리 인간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곡물들을 전부 가공을 하던 그런 곳이에요. 이런 추억의 정미소는 대부분 다 이제는 추억 속에 시대의 유물 속으로 근대 유물 속으로 다 사라졌어요. 그렇지만 여기는 아직 이런 정미소가 남아 있습니다. 이 정미소들을 볼 때마다 옛날에 쌀 찌으러 가던 그런 생각들이 나시죠? 여러분들이 지금 밥을 짓기 위해서 먹는 쌀, 기타 곡물들이 어떻게 해서 우리의 밥솥으로 들어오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정미소를 통해서 전부 그런 추억의 정미소에서 많은 추억들이 있답니다. 혹시 어릴 적에 부모님들과 함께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정미소에 가서 쌀 빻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시골 마을에 살면서 이런 기억들이 아주 생생합니다. 이 옥수수를 빻아서 여기서 쓸어 가서 제가 옥수수를 이용을 해서 많은 음식들을 만들 겁니다.